자, 오늘은 윤세로이 장례식을 진행하는 날입니다. 그 일단 사람은 다 모인 것 같으니까 문을 닫도록 하죠.
와, 가자.
음...
가자.
아이고.
분명 차가 있었지만 차가 없.
아이고.
아이고.
자,
아이고.
아이고.
문 열어!
아이고, 어찌 이렇게 된단 말인가.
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라고! 야, 문 열어!
뭐야 이거 누구야?
나야! 열어줘!
안녕하세요?
윤수를 장, 안녕하세요.
아이고.
윤수를 장례식 하러 왔어요.
아, 장례식이요? 아, 네.
파티하는 거 아니에요?
곧 시작합니다. 빨리 들어오세요. 호이차.
파티하는 거 아니었나? 이상하다. 파티장이었던 것 같은데.
샌드백이 이렇게 죽다니. 앞으로 앞으로 오 년도 샌드백을 쳐야 하는데.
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난장판이네요.
아이고.
흠. <laughs>
아, 아이고, 샌드백아 오 년 추가
자, 다 시작할게요. 다들 앉아주세요.
잘 죽었다, 이.
더하기 오 년인데 이제 십 년치인데.
시작할게요. 빨리 다들 앉아주세요.
아니야, 지금 죽으면 어찌 된가.
빨리 앉아달라고요. 저기요. <laughs> 빨리 앉으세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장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이구.
잘 죽었다, 이놈아!
<laughs>
잘,
나중, 나중에 백 년치 샌드백을 더 때려야 하는데
황.
잘 죽었다!
이렇게 곱게 갈 수가 있나. 이렇게 평온하게 가면 앞으로 백 년치를 어떻게 살라고.
안녕, 친구야? 안녕.
어이구, 샌, 아이고, 샌드백아. 아이고, 다른 사람들도 백 년치를 때려야 하는데.
X.
아이고.
잘 쳤음.
아니, 제일 대 샌드백.
아, 이거 정말 들... <laughs> 저는 어떻게 합니까?
아니, 어.
데모님 와보시겠어요?
제이 대 샌드백이 나와야 돼. 일 대 샌드백이 벌써 죽으면 어떡한가.
데모님, 데모님, 데모님,
매일 때려야 할 샌드백이.
이대 샌드백도 죽으면 <laughs> 누가.
이제 샌드백도 죽으면 누가 때, 누가 샌드백을 때리란 말인가. 아이고.
자, 다들 자리에 앉아주세요.
<laughs> 님 생각엔 죽은 게 마땅한 거라 파티하고 바꿔야 할 것 같네요.
아이고.
<laughs> 자리에 앉으라고! 야! 자리에 앉으라고!
자리에 안 앉으면 삼 대가 어영이.
어,
손절.
자리에 앉으라고 했다.
그래도 이제 제 이 대 샌드백을
이대 샌드백이 저거 샌드 저분이고
네, 장례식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, 네, 장례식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윤세로이는 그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유튜브 활동을 하신 분이셨고요. 일대 샌드백으로서 네, 좀 많이 쳐맞았죠.
샌드백.
그러다가 정신이, 정신이 이상, 정신이 버티질 못하고 며칠 전에 사망하셨습니다.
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. 저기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
잘
질문이요?
아니,
무슨
죽었다, 이놈아.
질문이요.
질문이죠?
잘 죽었다.
제 이 대 샌드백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?
이제 샌드백 어딨어요?
샌드, 이 대 샌드백이요? 그, 그거는
네.
야, 불러와.
그 가장 가까우신 분이셨던 여기 유밍님께서 알아서 하, 하, 해주실 겁니다. 네.
아, 그러면 저 사람이 제 이 대 샌드백이시구나.
이 샌드백에서, 이 샌드백에서 제가, 샌드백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며칠 더 그래도 살 수 있겠네.
이 샌드백은 말이죠.
앞으로 더 때려야 할 날이
유밍씨!
이거 맞다는 거라.
있었는데 잘 됐구나.
저기요, 유밍씨?
네?
그, 할 말 있어요.
네.
저, 여기 윤세로이님께서 유, 유족, 유족이 없으세요. 네, 그래가지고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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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아, 까먹은 거 하나 있습니다. 제,
네네.
그, 장, 장례식 후에 남은 관은 님이 알아서 처리들 해주세요.
저기, 저, 저,
알, 알겠습니까?
저기, 저기, 데몬씨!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저기, 데몬씨! 죽기 전에 센, 제 샌드백 일 대가 그런 말을 하셨습니다.
기다려주세요.
제 이 대 센트레, 샌드백은 유밍이라고. 맞나?
음? 맞아요?
내가 샌드백 주인인데?
맞습니다. 그렇게 저한테 말했었습니다.
그럼 죽어야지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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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제 샌드백 불러와봐.
아니, 근데 그렇게 이 대 샌드백이라고 제 일 대 샌드백이 말하시거든요.
사실 뻥이고 제 이 대 샌드백은 여기 있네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
어, 아이고, 여기 있었구나.
네. 문 열어.
아, 네.
안 열어? 이제 배, 이제 배 만들기 가가지고 내 거 보면 되는 건가?
나오세요. 안 나오면 죽여버립니다.
어, 열어, 열어, 열어.
아, 이거.
자, 지, 자, 나와.
이고, 제 일 대 샌드백아.
안 나오면 죽인다.
이거.
아이고.
그거 또 해? 배 만들기 가서 안 할 거야? 배 만들기.
<laughs> 저 참.
어,
<laughs>
자, 이상으로 장례식을 마치겠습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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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유밍씨는 그 관 들고 가서 알아서 잘해주세요.
어, 관 어디 있어요?
예?
관 어디
아이, 야, 야, 이거 유튜브 누가 찍는 거랬지?
관이요? 밖으로 따라오세요.
네. 관 들고 갈게요.
잠깐만, 이거 누가 관대실 문 닫았냐?
몰라. 보너스 영상은 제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야, 보너스 영상 내 배 만들기야.
아니야, 아니야, 제발 이것만 보고 그러면.
일로 오세요. 다들 따라오세요.
그냥 보너스 영상 이것만 한 번만 해줘.
다들 따라오세요.
어?
네.
뭡니까?
어?
아이고.
여 밑에 윤세로이님의 관이 들어있습니다. 저런.
뒤에 있는 뉴클리어는 뭡니까?
저 뒤에 뉴클리어요? 그 누가 갖다 놨어요. 여기 장례식장 터뜨리라고. 억.
데모님, 데모님, 배 만들기 가서 이제 한번 해볼까요? 제가 알려드린 거?
보너스 영상은 제가 알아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웃기지 마세요.
아, 제발.
야, 데몬 형 어디 있어?
내가 보너스 영상을 할 거야.
데몬 형 어디 있어?
배 만들기에서 내 거 안 해?
아, 이거, 이것만 한번 하고.
배 만들기에서 데모님 하라고 내가 그거 데모님한테만 먼저 보여준 거
어, 무덤이다.
아이, 됐어.
있는데, 데모님.
기다려봐. 일단 영상 끊어야겠다. 이거.
윤세로, 윤세로이의.
아이.